네, 안녕하세요. 백프로TV입니다. 9월 4일 일요일 오후 2시 14분을 지나고 있고요. 제가 지금 서울에 있는데 비가 좀 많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지역은 어떨진 모르겠지만 비 피해 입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트레이더기 때문에 내일을 항상 준비해야죠. 그래서 종목을 바로 공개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내일의 관심 종목은 한미글로벌, 유일로보틱스, 그리고 현대로템, 그 외에 좀 주목할 종목이라고 할 건 유신, 이거 네옴시티 관련주예요. 한 2등주 정도입니다. 그리고 화성밸브. 러시아가 가스 공급을 중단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유럽 가스 파이프 대체할 설치에 대해서 관련주로 엮여 있기 때문에 유신과 화성밸브도 좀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는 이 네옴시티 관련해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지금 우리 소통방 분들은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죠. 제가 뭐 금요일날, 목요일날부터 제가 얘기 드렸었고 또 금요일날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많이 좀 보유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움직임이 너무 예쁘게 움직이고 있는 게 보시면은 보세요. 이날도 목요일날도 한번 확 떨궜다가 올리잖아요. 그쵸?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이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한 구간이고요. 또 여기서 또 떨굽니다. 그러니까 내일도 아마 좀 이런 개인 털기 구간과 함께 좀 상승하지 않을까? 뭐 그걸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재밌는 게 또 쌍바닥 패턴 혹시 안 보이시죠? 쌍바닥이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꼭 이렇게 정석적인 내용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비스듬히도 쌍바닥이 가능해진 거예요. 이거를 가끔 어떤 분들은 뭐 추세선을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시는데 저는 사실 이런 거 잘 그리진 않아요. 다만 제가 지금 중요시하고 있는 건 쌍바닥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다. 이 점을 좀 중요하게 보는 거죠. 쌍바닥을 한다는 건 이제 털어내기 위한, 반등을 위한 시작점이기 때문에 다음 주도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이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고, 한미글로벌을 처음으로 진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대응에 대한 내용들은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카톡 그 소통방으로 입장하셔서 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 하단에 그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유일로보틱스.
유일로보틱스도 움직임이 지금 굉장히 좋죠. 물론 이제 그 금요일날 마감장에 강력한 저항대인 34,100원을 뚫지 못하고 하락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미 이런 거죠. 이미 두 번이나 강력한 저항선을 뚫었잖아요. 이미 강력한 저항선을 뚫고 이게 급락한 게 아니라 보시면은 계속 상단 부근 지지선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좀 힘을 응축하는 모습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금요일날 우리가 뚫지 못하고 정말 힘이 없는 종목이었다면 이런 움직임을 보이는 게 정상입니다. 요런 뚫지 못하니까 내려가야 되거든요. 뚫지 못하니까 내려가야 되는데 뚫지 못했는데 상단을 유지하고 있어요. 언제든지 다음 주에 만약에 갭으로 언제든지 또 뜰 수가 있고요. 왜냐면 이미 다 뚫어놨기 때문에 저항대를. 아니면 한 번 더 눌렸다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일로보틱스는 여전히 저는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편하게 좀 관심 종목으로 추가하시면 될 것 같고, 조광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은 분들이 뭐 걱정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집트 수주가 뉴스가 이제 어제 나왔는데 보시면은 조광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엄밀히 말하게 되면 부품 관련주잖아요. 밸브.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이집트에 이번에 3조 원의 그 원전 기술 수출을 할 건데 아무래도 그 원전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들을 공급하는 국내 기업들이 조금 희소식이겠죠. 이 3조 원을 전부 다 뭐 부품을 공급하는 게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숨통은 트이는, 왜냐면 조광 같은 경우는 이 밸브에 대해서는 국내에서 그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 그리고 원전 관련해서도 여전히 아직 원자력은 천연 재생에너지 중에서도 효율이 높은 쪽으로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좀 아직 그 호재라든가 재료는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월요일날 좀 흐름을 지켜볼게요. 만약에 월요일날 이런 모습을 보인다면 제일 좋겠죠. 반등의 모습을 보인다면. 그래서 그 모습을 조금 기대하면서 보실 것 같고요. 현대로템은 제가 좀 지속적으로 많이 말씀드리고 있었는데 어느 정도 지금 다시 매수에 기회가 좀 온 것 같아서 얘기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현대로템은 뭐 굳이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지만 방위산업 관련주 아실 거예요. 이번에 폴란드에 굉장히 큰 규모의 우리나라 전차를 공급한 사업을 현대로템이 맡고 있죠.
모멘텀도 살아있고 재료도 살아있고 현대로템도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좀 편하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신 같은 경우는 네옴시티 관련주긴 한데 2등주예요. 대장주는 아니고. 근데 왜 그러냐면 오늘 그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를 보게 되면 한미글로벌, 유신, 희림까지 이 네옴시티 관련주가 지금 굉장히 많이 조회가 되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관심과 집중을 많이 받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시장의 많은 참여자들이 네옴시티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다. 그래서 아무래도 한미글로벌이 지금 단일가에 있기 때문에 단일가 거래를 꺼려하는 분들이 뭐 유신이라든가 아니면 희림 같은 2등주에 좀 몰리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있죠. 그래서 유신을 조금 더 한번 유의 깊게 봐야 될 것 같고요. 화성밸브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러시아에서 유럽에 뭐 가스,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지금 가스 공급을 중단한다고 뉴스가 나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대체할 만한 이 파이프라인 설치에 대해서 나오게 된 거죠, 유럽 쪽. 그래서 그 관련주를 엮이게 되면서 지금 주가가 좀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움직임 보고 있고요. 이것도 한번 타점을 어느 정도 한번 체크해 볼까요? 강력한 저항대 그려볼게요. 예, 강력한 저항대입니다. 대략적으로 7,900원 그리고 6,900원. 7,900원과 6,900원 이게 중요한 좀 저항대라고 보고 있고요. 보시면은 과거에도 지지받고 지지받고 저항으로 작용한 모습도 보이고, 훨씬 더 과거에도 이렇게 지지와 저항을 받죠. 그리고 요번에도 보시면 저항과 저항과 지지로 작용하는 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 안에서 지금 중간 정도의 저항대를 뚫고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그 욕구라고 해야 되나, 의지가 굉장히 강력하게 보이죠. 그래서 이 화성밸브 또한 좀 좋은 움직임을 보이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고요. 뭐 이렇게 내려가서 갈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바로 그 즉시 그냥 상승할 것 같기도 하고요. 다음 주에 움직임을 조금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내일의 종목은 한미글로벌, 유일로보틱스, 그리고 현대로템과 유신, 화성밸브입니다. 그래서 좀 관심 종목에 추가하셔서 저희 소통방에 있는 분들은 제가 아침 일찍부터 계속 대응하고 소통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으로만 보지 마시고 무료예요, 여러분들. 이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저하고 직접 소통도 하시고 내일 이 종목들에 대해서 대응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로 있는 분들은 수익이 많이 나요. 희림하고 유일로보틱스 계속 들고 있으시죠, 보시면. 네, 김갑정님도 이렇게 계속 수익이세요. 그리고 제가 드린 종목들 아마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시장에 계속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들만 드리죠. 한미글로벌도 제가 드렸었고, 현대로템도 계속 드렸었고요. 희림도 제가 계속 드렸었고, 대명에너지도 계속 드리고, 유일도 계속 드렸죠. 저는 시장의 중심주가 될 종목을 미리 파악하고 확인을 해서 여러분께 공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을 이기는 종목이란 결국 그만큼 많은 이 거래대금과 거래량이 부족한 이 시장에서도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거래하고 싶어하는 종목을 제가 드리고 있는 거라, 그래도 혼자 대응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긍정적인 수익으로 도와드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일 또 저하고 함께 이 종목에 대해서 좀 지켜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제 보시면 비트코인을 매매하고 있는 이 화면이에요. 근데 주식장은 당연히 열리지 않기 때문에 지금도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이 비트코인 선물 트레이딩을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주식 쪽에만 국한하지 마시고 직접적으로 제 소통방에 오시게 되면은 매수 매도하는 것까지 이렇게 수익 나는 것까지 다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좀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너무 일요일 날인데 하루 마감 잘 하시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